오늘 설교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clears throat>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중심으로 인하여 하여 마지막 때에는 깨어있으라 라고 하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 살펴보며 은혜 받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이 마가복음 십삼 장 전체는 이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성전이 무너질 때가 올 것이다. 이에 제자들이 질문하기를 언제 이 성전이 무너집니까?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이 무너지는 때, 마지막 때, 또 마지막 때의 징조가 어떠한 것에 대하여 우리 십삼 장 전체를 통하여 쭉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성전이 무너질 때를 마지막 때, 또 이 내용을 살펴보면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구 절에 계속 나오는 것처럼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와 맞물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며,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마지막 때, 이 마지막 때의 징조들에 대하여 설명하며 또 이 마지막 때를 맞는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의 준비 태도에 대하여 몇 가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대한 징조 간단하게 설명하면 거짓 메시아가 출현할 것이다 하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전쟁과 지진, 기근 등 자연 재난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믿는 이들이 박해를 받게 될 것이고 더불어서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에 대한 그런 현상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라고 여겨지는 그런 상황들이 인류 역사상 수없이, 기독교 역사상 수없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마지막 때를 맞을 때에 많은 선지자들이 출현하여서 특별한 방법으로 이 마지막 때를 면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과 그런 내용들을 말해주며 믿는 자들을 미혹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코비드 나인틴을 통하여 또 여러분들 유튜브 설교나 그런 내용들 많이 보시면 이때를 거의 마지막 때라고 설명하며 믿는 자들에게 특별하게 이런 저런 일을 해야 될 것이라고 권고하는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요즘의 상황을 대비하여 살펴보면 오늘 설교가 우리에게 마지막 때를 맞고 있는, 또 마지막 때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어떤 신앙의 태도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우리 예수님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네 가지 중요한 내용들, 준비 태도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세 가지 말씀드리고 오늘 마지막 부분에 대하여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우리의 인류가 경험하지 못했던 수많은 재난들이 닥쳐오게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럴 때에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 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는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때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이 절 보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할 것이다. 그러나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메시아가 다시 와서 자기가 택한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게 될 것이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 재앙이 힘든 상황이지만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시간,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메시아가 다시 오셔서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는 자들에게 상 주는 시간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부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도 언급한 것처럼 거짓 메시아에 대하여 미혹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이 어려움을 타파하는 특별한 방법들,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의 출현이 자주 있게 되고 지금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장소에 가야만 우리가 피할 수 있다. 이런 일을 해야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특별한 자기가 받은 계시, 이것을 믿는 자에게 전하여서 믿는 자들까지도 미혹하려고 하는 거짓 선지자에게 미혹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 때와 같은 이 땅에 살 때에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거짓 선지자에게 미혹되지 말라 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믿음의 박해에 끝까지 견디는 것이 필요하다. 마지막 때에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조롱의 대상일 수가 있고 불이익을 당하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코비나 나인틴보다 더 큰 재앙들이 우리 인류에게 다가올 때에 모든 세상 사람들은 믿는 자들을 타켓을 하고 믿는 자를 공격하고 믿음을 가진 것에 대하여 조롱하고 무시하는 그런 믿음의 박해가 지금보다 더 훨씬 심하게 일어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 재난을 당할 때, 세계적인 어려움을 만날 때에 동시에 믿음의 박해도 있게 될 것인데 그 믿음의 박해를 끝까지 견뎌야 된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 악한 자를 마지막 때에 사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이겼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코비나 나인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고 예견하기를 더 큰 재앙들이 앞으로 인류에게 다가올 것이다. 믿는 우리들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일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거짓 선지자에게, 거짓 그리스도에게 미혹되지 아니하고 무엇보다도 믿음을 굳게 지켜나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오늘 설교 주된 내용인데요. 오늘 본문의 내용에도 깨어있으라 라고 하는 말이 몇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삼 절 보실까요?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삼십오 절에도 깨어 있으라. 삼십칠 절에도 깨어 있으라. 내가 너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말씀하시면서 이 십삼 장 마무리하며 마지막 때의 성도들에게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자세 네 번째 깨어 있으라, 그렇게 주님께서 권고하고 있습니다. 깨어 있으라 라고 한 뜻이 무슨 뜻일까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 보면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깨어 있다는 뜻은 잠자지 않는다는 뜻과 같습니다. 깨어 있다는 뜻은 맑은 정신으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깨어있으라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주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깨어있으라 이 내용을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원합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말씀하시면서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깨어있으라라고 하는 뜻이 무엇인가 정확하게 주님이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무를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어느 큰 농토와 영지를 가진 영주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그 영지를 떠나면서 그 영주가 각 종들에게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다 맡겼다고 하는 거예요. 일종의 큰 국가와, 옛날에 영지는 국가와 같지 않습니까? 그 영지에서 자기 영토에서 많은 종들에게 각각의 사무를 맡겼다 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해야 할 많은 일들이 있지요. 영주가 그 영토에 살고 있는 각 사람에게 자기가 할 일을 맡겼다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과수원을 맡겼을 거고요. 어떤 사람을 집을 수리하는 일을 맡겼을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정원의 일을 관리하는, 그리고 갖가지 일들을 다 맡겼는데 그 중에 문지기에게는, 문지기에게는 깨어있어 문을 지키는, 그 영토를 지키는 문지기에게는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문지기가, 문지기가 하는 일이 무엇이지요? 특별히 밤중에, 오늘도 보면 언제 올지 모르는데 저물 때 문지기는 밤부터 문을 지킵니다. 밤중에 닭 울 때 새벽 어둑해지면 그 다음에 해 뜰 때까지 그 영토를 지키는 일을 하는 것이 문지기입니다. 군대 가면, 군대 가신 분 아시지요? 해가 지면 이제 보초를 서게 되는 것이에요. 물론 낮에도 보초를 섭니다. 그 밤이 되면 불침번이라 해서 그 소대원들 잘 안전하게 취침할 수 있도록 자지 않고 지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문지기의 사명은 무엇이죠? 밤중에 깨어있는 것입니다. 다른 여타 다른 사람들은 자도 괜찮아요. 근데 문지기는 해가 질 때부터 그 다음 해가 뜰 때까지 깨어서 도둑을 방지하고 위험한 일을 그 사람들에게 알리는 일이 문지기입니다. 문지기는 밤에 자면 안 되지요. 낮에 자도 됩니다. 혹시 문지기가 낮에 다른 일을 많이 했다고 해서 밤에 자도 된다라고 하는 거, 그거는 말이 안 되지요. 문지기는 낮에는 잠을 자도 괜찮습니다. 어떤 다른 일을 맡겼을 때 자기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문지기는 밤에 그리고 그 다음 해 뜰 때까지 그 영토를 지키고 그 집을 지키는 일을 하는 것이 문지기의 사명인 것이지요. 청소하는 사람은 밤중에 자야 됩니다. 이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는 말은 무슨 뜻인가 하니까 문지기가 해야 할 일, 그 일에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이 바로 깨어있으라고 하는 뜻입니다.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기에 낮에 오시면 문지기는 아무 책임이 없지요. 그러나 자기 문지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시간부터 그 다음 해 뜰 때까지 갑자기 주인이 오면 문지기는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책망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 깨어있으라는 말을 우리가 다른 뜻으로 생각해 보면 주인이 그 종들에게 맡겨진 그 일들을 게으르지 하지 않고 회피하지 아니하고 미루지 아니하고 최선을 다하여 하는 그것, 그것 자체를 깨어있으라라고 하는 말로 설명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모든 세상의 질서 그리고 재난들을 통하여 사람들이 온전한 정신으로 자기의 어떤 직분들, 자기가 해야 할 일에 대하여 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거짓 메시아에게 속지 말라, 그리고 믿음을 굳세게 지켜 믿음의 박해로부터 이기라고 말씀하시면서 덧붙여 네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해야 할 일, 그 일들을 회피하지 아니하고 게으르지 아니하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을 유지해야 될 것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깨어있지 않는 것은 바로 다른 것에 내 마음이 빼앗겨서 내가 해야 할 일을 무시하고 다른 일을 하는 것이지요. 문지기가 집안 청소를 해요. 밤중에 깨어있지 못한다면 문지기의 사명은 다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모든 것이 뒤죽박죽되고 가치관이 전도되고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우리가 황망하게 우리가 당황할 때가 닥쳐올 때에 믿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일이 있다면 그 일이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누구의 방해가 있다 할지라도 그 일만은 네가 지켜나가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믿는 우리에게는 예배하는 일이 그 일입니다. 믿는 우리에게는 기도하는 일이 그 일입니다. 믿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섬겨가도록 우리에게 새로운 일을 맡겨 주셨습니다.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고 해도, 믿음의 길을 방해하는 자들이 있다고 해도, 내가 때로는 두렵고 어려워서 그 일을 계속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 때가 있다고 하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 그 일에 대하여 우리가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세가 마지막을 맞는 성도에게 필요하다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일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구원받은 자로서 내가 교회를 섬길 때에, 그리고 세상 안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 나에게 권한을 주어 각기 사무의 일을 하게 하셨듯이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 일들을 끝까지 계속하는, 그 일을 놓지 아니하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자세가 믿는 자에게 필요하다. 주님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가끔 우리 거짓 그리스도인으로 자처하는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 하죠. 마지막 때니까 공부할 필요가 뭐 있느냐? 직장 다닐 필요가 뭐 있느냐? 공부도 집어치우고 직장도 그만두고 이제 주님이 오신 날을 준비해야 된다. 그렇게 우리를 미혹하는 사람들이 종종 주변에 있습니다. 공부도 어떤 자에게는 하나님 주신 사명입니다. 직장도 사명일 수가 있습니다. 부모됨, 자식됨, 부부됨, 결혼생활, 이런 것들도 우리 모든 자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사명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남이 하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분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난 다음에 나에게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해야 할 일, 나에게 맡겨진 일, 나에게 권한, authority와 능력을 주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찾는 일이 중요하고요, 확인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이 찾고 확인하는 일을 저는 항상 기도하며 기도하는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진 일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그것이 알게 될 때에 우리는 세상의 정신 팔리지 않고 다른 사람이 해야 할 일을 내가 찾지 아니하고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마땅히 해서 영광 돌리는 일, 교회를 세우는 일, 복음을 전파하는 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 그 일을 계속할 수가 있습니다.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삼십칠 절 깨어 있으라. 내가 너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마지막 때에 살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일, 사명의 삶, 새로운 일, 교회를 세우는 일, 사랑으로 섬기는 일, 복음을 전파하는 일, 기도하는 일, 예배하는 일, 이는 등등이 나에게 주신 새로운 일이라고 생각하신다면 그 일에 열심을 다하고 그 일에 전심전력하는 우리 모두가 될 때에 마지막 때를 이겨나가는, 마지막 때에 주님 앞에 서기까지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코비나 나인틴을 통하여, 코비드 나인틴을 통하여 우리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또는 성경 말씀 아닌 다른 것에 귀가 솔깃해질 때가 있습니다. 믿음이 약화되고 믿음의 바로 서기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내가 해야 할 일을 내가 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자주 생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우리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께서 나에게 맡겨진 일, 예수님을 믿고 알고 난 다음에 내가 해야 할 일, 그 일에 전심전력하는 우리들 되게 하셔서 깨어있는 성도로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주님의 뜻을 행하는 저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